행복하십시오. 네. 이스라엘, 정확하게 남유다의 마지막 왕은 시드기야 왕입니다. 그는 막강한 바벨론 제국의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지요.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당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18살밖에 안 되는 어린 여호야긴 왕을 폐위시킵니다. 그리고 그 왕을 바벨론으로 끌고 가면서 대신에 삼촌이었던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워놓고 갑니다. 그러니 이 시드기야 왕은 말이 왕이었지 사실은 바벨론의 꼭두각시에 불과했던 거죠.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은 야심이 있었습니다. 내가 언젠가 바벨론으로부터 독립해야지. 내가 언젠가 바벨론으로부터 벗어나야지. 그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혼자 힘으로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손을 잡아야 하는데 누구의 손을 잡는가? 이집트의 손을 잡습니다. 그가 손으로 잡으려고 했던 그 이집트, 물론 막강한 나라이지요. 하지만 지는 해였습니다. 만일 시드기야의 계획대로 이 지는 해가 떠오르는 그 막강한 해 바벨론을 물리친다고 해도 어쩌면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속국이 되었을지도 모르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나라. 그런 나라가 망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망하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시드기야의 신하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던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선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겁니다. 반드시 우리가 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겁니다. 라고 옆에서 계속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래서 시드기야 왕은 반역의 꿈을 계속해서 키워나갔던 겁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지켜주신다고 생각했다면, 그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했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구해야 됐겠죠. 왕을 비롯하여 신하들을 비롯하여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야 됐을 겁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매달려서 간구해도 부족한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하나님이 그토록 반대하시는, 하나님이 너무너무나 화를 내시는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불안하고 걱정이 되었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죠. 그런데 우상에게 나아갔던 겁니다.
역대하 36장 15절과 16절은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막을 통해서 역대하 36장 15절과 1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이렇다는 겁니다. 도대체 그들은 무엇을 믿고 있었는가? 도대체 어떤 배짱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을 섬기며 그것을 가볍게 비웃고 있었던 것인가? 그들은 돌아오지 못할 강을 용감하게 겁도 없이 건너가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 시드기야 왕의 반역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군대를 이끌고 이 괘씸한 시드기야 왕과 이스라엘 공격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진격해 들어옵니다. 그것이 시드기야 왕 제9년 10월 10일의 일입니다. 바벨론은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진을 칩니다. 그리고 그 주위에 토성을 쌓아서 완전히 예루살렘 성을 포위해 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갇힌 독안에 든 쥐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일어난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32장의 1절과 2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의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지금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거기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갇혀 있은 지가 1년 가까이 된 겁니다. 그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왕궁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혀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이 벌어진 것인가? 왜 예레미야는 갇혀 있게 되었는가? 왜 이런 절박하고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 예레미야는 갇혀 있게 되었을까? 그 이유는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에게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예레미야 37장과 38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예레미야서는 시간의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이 두서없이 흩어져 있는 글들을 보다 보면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37장과 38절에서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보다 더 확실한 해결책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겠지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겠죠. 그런데 그러지 못할 바에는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그 바벨론에 항복하고 그 징계를 받아들이라고 예레미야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부할 경우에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불사르고 완전히 파괴할 것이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 당신은 그들의 손에 넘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시드기야 왕에게는 너무나 듣기 싫은 이야기였습니다. 이긴다고 이야기해주면 좋을 텐데 망한다고 이야기하고, 자신들이 승리한다고 말해주면 좋을 텐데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에 끌려간다고 이야기하니 듣기 싫었던 것이죠. 왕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그 이야기는 듣기 싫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야 되는데 우리를 망하게 하다니 말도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왕궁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가두어 놓습니다. 그 와중에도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었고 시간이 갈수록 버티기 힘든 것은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성 안에 식량이 떨어져 갔던 것이죠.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어져 가는 겁니다. 얼마나 처참했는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참상이 그 안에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 모습을 애통해하며 지은 노래인 예레미야 애가 4장에는 그 상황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예레미야 애가 4장 4절에서부터 10절 말씀을 끔찍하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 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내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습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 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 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더라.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처참한지 모릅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어가던 사람들이 늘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선 닥치는 대로 무엇인가를 먹어야 했고 이미 인류는 무너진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 상황에서도 시드기야 왕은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이 상황이 지나가겠지. 예레미야는 이 모든 것을 지켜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슬픈 노래를 지어 부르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오늘 본문 6절과 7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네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숙부 살룸의 아들, 그러니까 너의 사촌 하나멜이 너에게 와서 아나돗에 있는 자기의 밭을 사라고 할 것이다. 그리고 그 밭을 사서 기업을 무를 권리가 너에게 있다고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지금요? 지금 이 상황에서요? 지금 바벨론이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와서 곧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여유로운 상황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저 지금 갇혀 있는데요. 이렇게 말해도 이상할 것 없는 상황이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항변해도 하나님 뭐라고 하실 수 없는 상황인 것처럼 보입니다. 예레미야는 어쩌면 자기가 잘못 들었나 싶었을 겁니다. 상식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땅을 팔러 오는 하나멜의 땅을 사라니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땅을 팔러 오는 하나멜도 이상하지요. 갇혀있는 사람에게 와서 땅을 사라니요. 이스라엘에서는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아니면, 그런 상황이 아니면 땅을 팔 수 없습니다. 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25장 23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땅은 내 것이다. 너희는 거기에 거류하는 것뿐이다. 그러니 그 땅을 사고 팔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시지요. 게다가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팔아야 한다면 이스라엘의 12지파로 나눠져 있는 그 지파 안에서만 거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지파로 넘어갈 수 없지요. 다른 지파의 사람에게 팔 수 없습니다. 그리고 팔더라도 가장 가까운 친족부터 권리가 돌아갑니다.
우리가 룻기를 보게 되면 룻기에서 보아스가 그 권리를 행사하게 되죠. 그런데 보아스보다 앞서서 권리를 가진 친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권리를 포기합니다. 나는 그것을 받지 않겠다라고 해서 그 권리가 보아스에게 넘어가고, 그래서 보아스가 룻을 거두어 드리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땅을 사고 파는 것 함부로 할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 땅에 대한 권리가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을 샀더라도 50년마다 희년이라는 것이 돌아옵니다. 희년에는 모든 땅을 돌려주어야 합니다. 모든 종들을 놓아주어야 합니다. 땅을 사고 파는 것에 지극히 제한적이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땅을 팔 수 있는가? 너무 궁핍하게 되어서, 너무 가난해서 도저히 땅을 팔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땅을 팔게 됩니다. 예레미야의 사촌인 하나멜이 지금 너무 굶주린 겁니다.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서 그 땅이라도 팔아야만 양식을 구하고 그래야만 살 수 있었던 것이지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당연하지요. 지금은 전시 상황이니까요. 모두 다 어려운 상황이니까요. 가까운 친족들부터 찾아갑니다. 그들에게 땅을 부탁합니다. 제발 사주십시오. 모두 거절하지요. 자기들도 어려우니까. 자기들도 살기 급급하니까. 그런데 예레미야에게 그 순서가 돌아온 겁니다. 예레미야가 제사장 집안이었기 때문에 레위인입니다. 그런데 레위인인 그 예레미야의 숙부, 그렇다면 그 숙부도 레위인이고 그의 아들인 하나멜도 레위인입니다. 레위인도 땅을 가질 수 있는가? 예, 가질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땅을 나누게 되는데 그 땅 곳곳에 48개의 성읍을 레위인에게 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읍들에 레위인들이 살게 되고 레위인들에게도 거주할 땅과 그들의 가축을 기를 목초지를 주게 되지요. 아마도 이 하나멜이 팔려고 하는 그 땅은 지금 그렇게 내려온 자기의 땅인 겁니다. 그래서 그 땅을 팔려고 하는 거지요. 자, 이제 순서가 예레미야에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말씀드린 것처럼 왕궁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혀 있습니다. 진짜로 하나멜이 예레미야를 찾아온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루어진 것이지요. 그것이 오늘 8절, 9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8절, 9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무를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 주되. 하나멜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자기의 땅을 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8절에 보면 그러면서 하나멜이 이야기하는 건 너를 위하여 사라라고 이야기하죠. 이게 너를 위해서 사는 겁니까? 자기를 위해서 사는 거죠. 이것은 이 땅을 사서 너의 것으로 삼아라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상황 그리고 온 나라의 상황이 좋지 않았지만 그래서 도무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래가 있을 수밖에 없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계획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게 되지요. 하나멜의 말처럼 그 밭을 사기로 합니다. 은 17세겔을 주고 삽니다. 은 한 세겔은 노동자의 4일치 품삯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17세겔은 68일에 해당하는 약 두 달치 품삯에 해당하는 돈이지요. 그러니 그렇게 큰 돈이 아닙니다. 그 돈을 주고 땅을 사게 되는 겁니다. 이것 또한 지금 상황이 너무나 좋지 않아서 헐값에 땅을 넘기는 상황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멜처럼 땅을 팔아서라도 살아야 하는 현실, 하나멜과 가장 가까운 친족들도 그 땅을 사줄 수 없어서 지금 이 절박한 예레미야에게까지 오게 된 그 현실, 예레미야의 행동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현실 가운데 땅을 사고 팔다니요. 할 수 있으면 자기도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처분해서 얼른 피신을 하고 도망가야 할 상황인데 가진 돈을 가지고 땅을 사다니요. 그게 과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매매 거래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서 14절에 예레미야가 이렇게 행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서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아멘.
곧 망하게 생긴 상황에서, 그런 긴박한 상황에서 매매 증서를 씁니다. 굳이 굳이. 그리고 증서에 봉인을 하고 하나는 자신이 갖고 또 하나는 하나멜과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서 바룩에게 보냅니다. 바룩이라는 사람은 예레미야의 서기관이었고 서기였고 또 그의 비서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증서를 맡기고 보관해라 하고 관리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두 증서는 나중에 토기에 담아서 오랫동안 보관하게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정말 이상한 행동이지요. 전쟁 상황에서, 그것도 일방적으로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곧 나라가 망하는 상황에서 밭을 사고 그 매매 증서를 잘 보관하다니요. 그것은 자신이 이제 죽기 전에 전쟁이 끝나고 그 밭의 주인이 자신임을 입증해야 되는 날이 올 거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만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불확실하다면 할 수 없지요. 아무 소용없는 짓이니까. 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그 말씀을 따랐던 겁니다. 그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우리 같이 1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이제 이 땅이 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이 회복될 것이다. 이 땅에 다시 생기를 띠게 될 것이며 이 땅에 사람들이 살고 농사를 짓고 그렇게 머무는 날이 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인 겁니다. 지금은 비록 참혹하고 도저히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상황이지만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다음 해, 포위된 지 2년 만에 시드기야 왕 제11년에 예루살렘은 함락되고 맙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대로 예루살렘은 철저히 무너지고 불타버립니다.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채로 놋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가 그 회복의 날을 보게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냥 있어도 70년 후에 해방의 날은 보지 못합니다. 그의 나이가 이미 오래되었기 때문이죠. 그때까지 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얼마 후에 이집트를 추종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바룩과 함께 이집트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전승에 의하면 그곳에서 이집트에서 돌에 맞아 죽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끝내 예레미야는 자신이 산 그 밭을 다시는 보지 못했던 겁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 이야기가 과연 지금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선뜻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이것이 과연 우리에게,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일까? 그런데 엊그제 그 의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속상하고 여러분에게 죄송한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 총회에서 명성교회의 부자 세습을 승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거기에 토를 달지 못한다라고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이것은 돈의 논리 앞에 교단과 목회자들이 굴복한 것이지요. 참으로 부끄럽고 참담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소심한 복수, 이렇게 검은 옷을 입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너무나 답답한 마음에 어디에라도 하소연하고 싶었습니다. 어디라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아직 우리 교회는 세례교인 15명을 채우지 못해서 노회에 가입을 못했습니다. 하고자 마음 먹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지요. 가까운 친족들 세례 받으신 분들에게 부탁해서 교인으로 등록하면 15명 채우고도 남습니다. 말만 잘 맞춰놓으면 노회 가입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숫자만 채우는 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니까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나님이 채우시겠지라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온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터지고 나니까 이런데도 과연 우리가 노회에 가입할 필요가 있을까? 차라리 독립교단에 가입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들어서 흔들렸습니다. 저 멀리 등대 불빛을 보고 가던 그 배가 그 빛을 잃어버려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글을 올린 겁니다. 그동안 가입 요건을 맞추지 못해서 가입하지 못했는데 이참에 차라리 가입을 포기할까라는 글을 올렸던 것이요. 실제로 제가 교단을 바꿀 생각이 있으면 제 독단적인 생각으로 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고 상의하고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결정해서 여러분과 함께 기도해서 할 겁니다. 제 교회가 아니니까요. 오늘 말씀이 연결되면서 저는 깨달아졌습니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집사님들의 말씀이 힘이 되었습니다. 그 밭을 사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비록 옳지 못해서 소망이 없는 것 같은 그런 곳에 차라리 다 처분하고 떠나야 마음이 편할 것 같은 안 보고 싶은 그곳에 밭을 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나님의 뜻이겠지 하고 받아들이고 손을 놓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노회에 가입할 겁니다. 총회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조급해하지 않고 우리가 피하거나 도망가지도 않을 겁니다. 잘못된 사람들을 치리하고 그들이 나가야지 왜 우리가 피하겠습니까? 우리가 가서 새롭게 바꿀 겁니다. 밭을 사는 심정으로 우리가 그 문제를 끌어안고 우리의 문제로 여기며 나아가 그곳에서 우리의 역할을 다 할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바꾸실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새롭게 하실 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일하실 겁니다. 그때 우리 교회가 밭을 일구어서 새 생명을 심고 거두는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우리 교회로부터 새로움이 시작될 겁니다. 지금 교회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보면 우리나라는 개혁을 앞둔 장벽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 나가야 합니다. 바벨론 군대가 둘러싼 그 토성의 장벽이 가로막고 있어도 언제 그 밭을 다시 보게 될지 몰라도 내가 해야 할 권리이고 의무이기 때문에 나도 힘들지만 그 밭을 사야 그 사람이 살아나기 때문에 사야 하는 그 밭. 누군가에게는 유리천장이고 누군가에게는 학력차별이고 누군가에게는 선입견이 가로막고 있지만 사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그 밭. 여러분에게 그 밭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밭을 사라. 그리고 그것을 너의 것으로 삼아라. 사서 여러분의 것, 하나님이 일하실 기업으로 되게 하십시오. 그 밭을 사십시오. 그 밭, 우리가 반드시 일구게 될 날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움을 그 밭에서 얻게 될 것입니다.